12월 23일 매일의 묵상 시간에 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묵상을 통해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허락하신 말씀은 디모데후서 1장 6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여러분께서 계신 곳에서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나의 안수함으로 네 속에 있는 하나님의 은사를 다시 불일 듯하게 하기 위하여 너로 생각하게 하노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그러므로 너는 내가 우리 주를 증언함과 또는 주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나를 부끄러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아멘. 기독교의 십자가는 사람들의 눈에는 참 어리석어 보입니다. 십자가는 당시의 저주의 상징이었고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은 온갖 수치를 다 받으셨습니다. 당시의 유대인들에게도 이방인들에게도 십자가의 형벌은 죄인들 중 가장 악한 죄인에게 주는 형벌이었습니다. 사실 이런 이유 때문에 한 종교의 상징을 십자가로 한다는 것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사도 바울은 당시 십자가를 향한 사람들의 생각을 고린도전서 1장 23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이처럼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 그 예수님이 겪으셔야만 했던 고난은 사람들에게 인기가 없었습니다. 고난을 좋아하는 사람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당시에 사도 바울이 겪고 있던 고난에 대해서 사람들은 같은 의견을 가졌습니다. 사도 바울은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히게 되는데 많은 사람들이 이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과 함께하지 않으신다고 생각했습니다. 당시 교회 안에는 하나님께서 함께하시면 성도들이 겪고 있는 문제들이 사라지기 시작한다는 잘못된 가르침이 있었습니다. 마치 우리가 사는 시대의 번영신학과 같이 하나님께서 함께하는 사람은 평안하고 성공한다라는 가르침이 있었던 것이죠. 사람들의 눈에 사도 바울이 로마에서 받고 있는 고난은 하나님께서 더 이상 사도 바울과 함께하지 않으신다라는 증거로 보였습니다. 이런 잘못된 가르침을 받아들인 사람들을 대상으로 디모데는 목양을 해야만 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복음에 참여하는 사람들은 기꺼이 고난도 선택해야 한다고 가르친 것이죠. 왜냐하면 고난은 복음의 일부이기 때문입니다.
부모들은 아이들에게 음식을 먹을 때 편식하지 말라고 가르치죠. 골고루 먹어야 건강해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복음에 있어서 우리는 편식할 때가 많습니다. 복음이 주는 평안과 안정감을 취사 선택하지만 복음 때문에 내가 짊어져야 할 고난과 역경은 갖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반쪽짜리 복음만을 받아들이는 것이죠. 그렇게 되면 마치 편식하는 아이들처럼 우리의 영혼은 건강하게 자랄 수 없습니다. 우리는 복음을 받을 때 고난을 선택해야 하는 책임도 함께 받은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5장 18절에서 20절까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한 줄을 알라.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의 것을 사랑할 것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종이 주인보다 더 크지 못하다 한 말을 기억하라. 사람들이 나를 박해하였은즉 너희도 박해할 것이요 내 말을 지켰은즉 너희 말도 지킬 것이라. 다메섹 동산에서 예수님께서 바울에게 예수님의 이름을 위해 고난을 받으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의 사도 바울은 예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디모데에게 복음을 위해 고난을 선택하라고 권면하는 것입니다. 고난은 결코 기쁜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고난이 내가 누군가를 사랑하는 증거라면 이야기는 달라지지요. 마치 부모가 자녀를 위해 기꺼이 희생하고 고난받는 것이 자녀를 사랑하는 증거가 되는 것처럼 말입니다. 예수님께서 팔복 중에 마지막 복을 말씀하실 때 이와 같은 말씀을 하십니다. 마태복음 5장 10절의 말씀입니다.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다는 것은 이미 자신이 천국 백성이기 때문에 박해를 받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을 사랑하기에 그리고 그 예수님을 전하기 위해 고난을 선택하게 된 것이죠. 평안과 성공을 추구하는 사람들에게 어리석어 보이는 십자가를 전하는 삶에 어떻게 핍박과 고난이 없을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나에게 생명 주신 예수님을 사랑하게 되었기에, 그리고 그 복음의 비밀을 알게 되었기에 기꺼이 고난에도 참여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의 온전한 복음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복음은 우리에게 평안과 함께 우리가 감당해야 할 고난도 주었습니다. 오늘 하루도 예수님을 사랑하기에 기꺼이 주님을 위하여 고난을 선택할 수 있는 할렐루야 교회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우리를 구원하실 뿐만이 아니라 그 복음의 영광에 참여시키기 위해 고난마저도 감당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너무 사랑하게 되어서 예수님께서 걸으셨던 그 고난의 길도 주님과 함께 걷기 원합니다. 교회가 인기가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시대에, 예수님을 부인하려고 하는 이 시대에 우리 주님 전하면서 받게 되는 고난을 기쁨으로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사랑하는 주님을 섬기기 위해 대가를 지불하는 것이 이미 내가 천국 백성이 되었다라는 증거임을 기뻐하며 이 길을 끝까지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을 위해 살아가다 만날 수 있는 고난을 오히려 기뻐하며 주님께 영광 돌리는 모든 할렐루야 교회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